우리가 이 여호수아서를 통해서 아주 짧은 시간에 거쳐서 13장까지 왔어요. 그런데 이 전쟁은 대략 약 한 40년에 걸친 전쟁이었습니다. 기가 막힌 전쟁사죠. 하루도 쉴 수 없는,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이스라엘이 살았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렇게 충성을 다한 부름받은 여호수아가요, 13장에 보면 하나님이 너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제는 내려놓을 때가 되었다 라고 하나님이 먼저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제가 봤을 때 아직 건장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의 친구급 되는 갈렙이 40대와 같이 내가 지금 85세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건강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랬다면 여호수아도 거의 동급이 아니었겠느냐. 그런데 하나님이 아직 사명은 다 완수하지 못했고 할 일은 많이 남아있는데 너가 너무 늙었으니 그런 말을 하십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이 말씀을 아주 깊이, 그리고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할 연배가 되었으니, 그리고 죽음도 많이 봤으니 묵상하면서 느끼는 바가 많이 있었는데요. 우리는 아마도 여호수아나 갈렙과 같이 그 나이가 되면 하나님이 내려놓으라고 말 안 해도 좀 인생에 대한 굉장한 피로감을 느끼고, 아, 이제는 좀 쉬고 싶다, 쉬고 싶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쉬고 싶은데 참 믿을 만한 놈 하나 있으면 좋겠다. 믿을 만한 사람 하나 좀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그 차이는 그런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지치지 않고 열심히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가라고 말씀하셨고 또 이길 수 없는 전장에서 한없는 승리를 거두면서 이것이 나의 어떤 그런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것이 주어졌기 때문에 내가 늙어도 하나님이 늙지 않는 이상은 이 전쟁에서 그 언약이 성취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약해진다고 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무게나 그 언약의 성취도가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약할 때도 강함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오히려 우리의 힘을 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지치느냐? 우리는 우리의 힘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근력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스펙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날 그 스펙이 필요 없는 날이 찾아온다는 거죠. 마치 자율주행이 되고 나면 모든 운전 기능의 스펙이 필요 없는 것처럼 윈도우가 나타나고 난 뒤에, 스마트폰이 나타나고 난 뒤에 그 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처음 컴퓨터 배울 때는 뭐 BASIC, C 언어, 뭐죠? 온갖 걸 다 배웠어요. 도스, 여러분 모르시잖아요. 1년, 2년 배워도 안 되던 거 프로그램으로 다 완성시켜버려서 그 스펙이 무용하게 됐어요. 그러므로 우리를 신뢰하는 그것은 우리가 늙으면 사라져버립니다. 내 근육을 믿고 있던 것들은 근육이 힘을 잃는 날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나를 믿고 가는 것은 흔들릴 수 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약속을 믿고 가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가 붙잡아야 할 그 언약의 포인트가 어딘가, 그것들을 우리 안에 충만히 회복하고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야 두려움이 없고 조급함이 없습니다. 그 동일한 상황이 디모데후서 4장이에요. 바울이 늙었어요.
그토록 처절하게 복음 사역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죽음을 무릅쓰고 일했던 바울도 늙었습니다. 여러분이 그가 쓴 글을 읽어보면 그의 성숙도를 아실 거예요. 그가 사람을 대하는 기술을 알 거예요. 그가 어떤 경제적 가치를 가지고 복음을 증거했는지도 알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1.1획도 틀리기 원하지 않아서 얼마나 그는 철두철미한 성향을 지속하면서 복음 사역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디모데후서 4장 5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제자였던 그리고 아들뻘의 디모데에게 이런 조언을 합니다. 너는 모든 일에 좀 신중해라. 왜요? 젊은이가 갖기 어려운 것이 신중함입니다. 열정과 패기가 신중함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너는 고난을 받으라. 다음 세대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뭡니까? 힘든 거예요. 여러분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힘든 거예요. 힘든 거 너무 싫어해서 일도 못 시켜요. 물론 힘든 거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어떤 열매를 기대하신다면, 복음의 효력을 기대하신다면, 여러분 고난은 필수적으로 거쳐야 되는 삶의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너 고난 받아야 될 거야. 그리고 전도자의 일을, 그러니까 너의 직무에 최선을 다해라. 네 직무에 최선을 다해라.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에게 주어진 직무에 최선을 다하지 않고 무슨 다른 사람의 일들을 열심히 듣고 외우고 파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내 직무를 제쳐놓고 난 뒤에 게임을 계속 연구하고 개발할 필요 없습니다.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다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야구 선수들의 이름이나 그의 타율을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건 우리에게 주어진 직무가 아니에요. 그건 우리에게 그냥 취미로 허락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직무에 할애하는 시간이 가장 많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게 우리와 우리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무가 무엇인지 알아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그리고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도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너 떠날 시간 가까웠다고 얘기했지만 바울은 자기 자신이 다음 세대 후계자인 디모데에게 나의 떠날 시간이 가까웠다. 죽음의 시간이 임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죽음의 시간이 임박한 것이 인간에게 얼마나 조급함과 그리고 인간에게 얼마나 허무함을 주는지 말로 다 할 수 없다. 떠날 시간이 가까웠다라는 것은 전쟁이나 세상의 종말이 아니라 너무나 자연스럽게 급격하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늙어서 떠나는 시간이 가까웠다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분명하고 너무나 명확한 종말의 시간이 째깍째깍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50이 넘으면 뭘 더 해야 될 텐데, 죽기 전에 뭘 해야 될 텐데, 아이들을 위해서 죽기 전에 뭘 준비해야 될 텐데 바쁜 거예요. 그러나 그 바쁨이 그 어떤 일도 성취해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근데 바울은 그런 시간이 가까웠을 때 우리 범인들의 마음 상태와는 너무 다르다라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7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죽음이 가까워졌을 때 뭔가 앞에 뭘 준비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는 돌아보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싸우는 인생을 살아왔다. 나는 다투며 살아왔다. 그러니 내 인생이 얼마나 치열했겠느냐. 그런데 우리와 같이 무턱대고 아무거를 위해서 싸운 것이 아니라 그는 선한 싸움을 치열하게 싸워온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다투고 있는 것이, 여러분 지금 치열하게 하는 것이, 잠 못 들고 하고 있는 것이, 밤새 검색하며 때로는 학습하고 있는 것이, 그리고 기술적으로 연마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은 여러분의 직무와 그 선한 싸움에 합당한 인생에 걸맞는 것입니까? 걸맞나요? 여러분의 싸움은 선한 것입니까?
감당할 수 없는 욕망에 관련된 것입니까? 나 외에는 그 누구도 이롭게 하지 않는 이기적인 것입니까? 그거라도 반듯하게 하시면 부모에게라도 효는 되겠어요. 그러나 좀 더 확장된 개념으로 바울은 선한 싸움을 치열하게 살았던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고 있으니 저와 여러분이 삶에 대해서 너무나 나른하고 나태한 것이 아니라 인생이라는 것은 누구라도 싸움에 처해질 수 있다라는 거, 치열함을 피해갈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할 수 있게 되어지길 바래요. 그 바래요. 그리고 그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예, 싸우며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유럽의 전쟁은 그리고 우리나라의 고지전은 얼마나 체력을 요하는지 모릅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런 전쟁 있잖아요. 막 유럽에 막 있잖아요. 벌판에서 막 생으로 싸우는 그런 전쟁 있죠. 진흙탕에 막 꼬꾸라져 가지고 앉았다 섰다 하기도 힘든 거, 그런 갑옷을 입고. 저는 그런 영화 보는 자체가 막 피곤해요. 그리고 요즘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열심히 운동을 해보잖아요. 달린다는 것이 얼마나 인간을 피로하게 하는지 모릅니다. 달린다는 것이 얼마나 사람을 숨차게 하는지 모릅니다. 특히나 그것이 20대가 아니라 20살 이후에 운동을 한 번도 안 하고 원래 처음 한 저의 경우는 달리는 그 자체로도 숨이 차요. 그런데 바울이 달려왔다는 거예요. 달려왔다는 거예요. 걸어온 게 아니라 달려왔다는 거예요. 뭐 하면서? 싸우면서 달려왔다는 거예요. 고지전에서와 같이 숨차고 앞에 내가 무엇을 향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지조차도 모를 그런 체력을 요하는 인생을 바울이 그렇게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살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에라 모르겠다, 술이나 한잔하자, 에라 모르겠다, 나는 나를 내가 좋아하는 거나 좀 하자, 나는 인생에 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인생의 끈을 놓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켰으니, 할렐루야. 그럼 뭐예요? 싸우며 달리며 그러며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인생의 가치관이 흔들리지 않고 내가 설정한 그 표대를 향하여서 달려왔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입니다. 어떻게 믿음을 지킵니까?
가끔 주말에 여러분도 그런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 생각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아, 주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 하루 푹 쉬게. 교회 아침에 일찍 간다는 것이 피곤하다. 그럴 수 있겠죠? 그죠? 뭐 망설이지 말고 대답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지칠 수 있어요. 밥하다가 지칠 수 있고요. 빵을 굽다가 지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다가 상처받고 지칠 수 있어요. 동일한 업무를 반복해서 하고 또 반복해서 하면서 컴퓨터 앞에서 우리는 지칠 수 있습니다. 예, 저는 기도하고 말씀 준비하고 전하는 일에 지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기억하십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걸음에 지치지 않고 지켜야 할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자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자는 거예요. 믿음 지키기를 주님 앞에 간구하자는 거예요. 그래야만 합니다. 그렇게 끝이라면 우리의 인생은 얼마나 허무하고 슬프고 모든 즐거움과 쾌락을 뒤로하고 살아온 내 인생은 얼마나 보상 심리로 외롭고 때로는 화가 나겠습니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바울은 나라는 단어를 잘 안 쓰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런 이기적인 단어를 잘 안 써요. 왜? 바울은 교회라는 공동체, 그리스도 예수의 몸에 대한 사상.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 자신을 하나의 개체로 보지 않고 교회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이 교회가 하나하나의 떡으로 뭉쳐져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죽을 때 보면요, 이 8절 한 절에 나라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들어갔냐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살았던 바울, 이방인을 위하여 살았던 바울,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을 위하여 살기 위하여 자기도 죽음을 무릅썼던 바울, 언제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위하여 살고 자기를 위하여 여행 가고 자기를 위하여 맛난 음식을 먹고 그런 적이 없는 바울, 난파된 배에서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으며 온갖 수모를 당하며 감옥에 있으며 추위에 떨며 스스로 기록할 수 없어서 남들이 자기의 말을 대신 기록하게 하며 그런 세월을 보냈던 바울, 나보다는 그리스도 예수의 하나님의 나라, 교회가 중요했던 그 바울이 기대하는 것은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이제는 준비되어져 있을 것이다. 비로소 바울이 나를 위하여 준비한 하나님의 나라의 상급을 바라보게 되는, 이것이 그의 위로였던 거예요. 할렐루야. 바울의 위로는 그런 겁니다. 이 땅에서 받으려고 하면요, 화나요. 내가 니한테 해준 게 얼만데, 내가 너 학교 다닐 때 해준 게 얼만데, 내가 너 어려울 때 도운 게 얼만데. 도움을 받을 때는 모두가 다 감사하지만 조금만 자력이 생기면 그 감사의 무게는 줄어들고, 그리고 서로의 섭섭함은 쌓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누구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그것은 섭섭한 것이에요. 여호수아가 그 긴 세월 동안 전쟁을 하면서 단 한 번도 하나님과 백성 앞에서 섭섭함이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생각할 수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그러나 그 모든 섭섭함과 분노와 허무와 피로한 인생을 이길 수 있었던 유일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이제 후로는 누구를 위하여, 교회 공동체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 나에게 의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계시니 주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 주실 것이며, 그리고 나뿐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그렇게 할 것이다. 이것이 바울이 인생의 가을에, 아니 인생의 겨울에 맞이했던 그 마음의 상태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언약이 없기 때문에 흔들리는 인생을 삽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렙은 85세에 이런 말을 합니다. 내 나이 40세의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45세 때에 그는 모든 성실을 발휘하여 하나님의 과업을 완수했어요. 그리고 난 뒤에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는 그런 일을 했는데 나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께 충성하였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는 그 모든 것들을 하고 11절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왜? 땅에 대한 욕심 때문에요? 오늘 이 땅의 분배는 제비를 뽑아가지고 서로 분배해서 제비 뽑기 했어요. 그런데 이 갈렙은요, 여호수아한테 가가지고 헤브론 땅 나한테 주세요라고 얘기했어요. 왜요? 그 땅이 나중에 부동산으로 가치가 있을 것 같았어요? 오를 것 같았어요? 자산가가 되고자 했어요? 왜? 내가 남들보다 열심히 싸워놨으니까 농공행상하는 겁니까? 내가 이 정권을 창출하는데 힘을 보탰으니 나에게 주세요. 그런 겁니까? 그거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 땅을 주시겠다라고 언약한 것을 당신이 듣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아직 남아있는 이 전투에 내가 아직 남아있는 청춘을 다해서 싸워 이길 것입니다. 왜? 그것이 하나님의 꿈이요 하나님의 비전이었기 때문에 나 또한 그 꿈을 노인이 되어서도 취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주십시오. 땅 욕심 아니에요. 소망 때문에 그래요. 꿈 때문에 그래요. 비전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나이가 들고 늙어서도 자식한테 주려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때문에 하나님께 주여 나에게 여전히 믿음이 있는 나에게 하나님의 소명을 주십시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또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것을 가리켜서 성경은 85세라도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청년이라고 말합니다. 청년. 성경의 청년의 개념은 하나님 나라의 즉각 부름을 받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 나라의 전투를 위해서 즉각 부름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나이가 아니라 비전입니다. 달란다고 다 주는 거 아닙니다. 꿈이 아니라. 그리고 난 뒤에 17장에 보십시오. 17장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요, 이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똑같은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 하면요, 여호수아와 갈렙 이 사람들은 꿈으로 사는 사람이에요. 목표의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똑같이 여호수아한테 가갖고 우리 백성의 수가 많은데 왜 제비 뽑기 해가지고 똑같이 나눠주냐. 그러면 이거 공평하지 않지 않냐. 우리 숫자가 지금 제일 많다. 12개의 지파 중에 제비를 뽑아가지고 땅을 나누는데 오늘 이 주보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딱 뽑고 보니까 우리 땅이 모자라요.
우리 지파의 숫자를 감당하기 너무 모자라요. 그렇게 쉽게 얘기하면 10식구인데 25평 아파트를 준 거예요. 불평할 수 있죠. 근데 가가지고 여호수아한테 더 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 뭐라는지 알아요? 안 돼. 너희 숫자 많고 너희 하나님이 은혜 주셨고 하니까 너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그 자체의 힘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아직 남아있는 가나안의 원주민을 내쫓는 전쟁을 치르고 그것을 전투를 통해서 쟁취해라. 그냥 줄 수 없다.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꿈을 바라보고 너희가 그 땅을 취하라는 거예요. 숫자 많아가지고 그 땅을 더 주는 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습니까? 이해가세요? 그게 꿈이에요. 나는 뭐가 없으니까 네 형편 아니에요. 나는 뭐 했으니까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께 연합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따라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끝내는 인생이라는 것은 금방 하나님이 숟가락을 놓으라고 하는 날이 옵니다. 회사에서도 여러분에게 숟가락을 놓으라고 하는 날이 옵니다. 그날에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숟가락을 다음 사람이 잡을 수 있게 할 수도 있고, 온갖 욕을 다 하고 그 숟가락을 내던지고 나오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자기를 괴롭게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쉽게 생각해서 그 숟가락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숟가락으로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다른 꿈과 비전을 가질 수 있기를. 그래서 나에게 주실 선한 싸움과 달려갈 길과 믿음을 지키고 의의 면류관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